안녕하세요. 화사한 기분으로 좋은 아침 함께 열어보는 아침 삼 분 공감입니다. 매일매일 스쳐가는 사람들은 짧은 인연으로 쉽게 잊혀지지만 짧은 인연 또한 고맙고 소중하기만 합니다. 사람보다 소중한 존재는 없다 합니다. 괜찮은 사람을 만나려 애쓰기보다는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좋은 인연을 만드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자신이 먼저 누군가에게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요. 함께 즐겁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소중하게 느끼는 만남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헤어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서로 호감을 느꼈는데 자꾸 만나다 보면 왠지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았는데 오래 접하다 보면 진국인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좋은 이미지로 보였는데 언제 봐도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대부분 소박하고 자상하며 진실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소리도 없는데 있어야 할 자리에 소리 없이 있어주는 그런 사람. 차가운 얼음 밑을 흐르는 물은 소리가 나지 않지만 분명 얼음 밑에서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실체는 늘 변함이 없는 듯한 그런 모습을 닮은 사람을 우리는 그러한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에게 그런 만남을 가져다 준 인연이 무척 고맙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람보다 소중한 존재는 없습니다. 괜찮은 사람을 만나려 애쓰기보다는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된다면 그도 내게로 다가와 좋은 사람이 되어줄 것입니다. 만남이란 참으로 소중합니다. 누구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삶에도 지대한 영향을 받으니까요. 그러한 인연은 지혜롭게 그 만남을 잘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혼자서만이 아닌 서로가 행복할 수 있고 진정 좋은 사람으로 늘 기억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자신의 마음을 추스러 그와의 인연의 소중함을 생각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